테마 칠 파킨슨의 법칙. 파킨슨 법칙은 본질적 업무량의 증가와 상관없이 기구와 인력이 팽창되는 역기능을 의미한다. 십오 년 국회 팔 급. 파킨슨에 의하면 부하배증의 법칙과 업무배증의 법칙은 상호작용을 하면서 공무원의 수를 지속적으로 증가시킨다. 파킨슨에 의하면 공무원은 상호 업무를 만들어주지만 경쟁 대상자의 증원은 원하지 않는다. 부하배증의 법칙이란 어라는 공무원이 과중한 업무에 허덕이게 될 때 자기의 동료비를 보충받기보다는 자기를 보조해줄 부하시를 보충받기 원한다는 것이다. 행정기구의 팽창과 더불어 공무원 숫자가 증가하는 현상은 우리나라에만 나타나는 독특한 현상은 아니다. 김영삼, 김대중, 노무현, 이명박 정부를 거치면서 우리나라 공무원의 정원이 매번 일관되게 증가해온 것은 아니다.